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at grow.
안녕하세요. 수정언니 인사드립니다. 아우, 여기 오니까 전망이 진짜 끝내주네요. 아우, 여기 진짜 눈 내리는 이 설경이 너무 멋집니다. 지금 저쪽에는 마니산이 한눈에 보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주택은 접근성이 너무 좋습니다. 저기 앞에 바로 보이는 곳이 온수리 읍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병원, 마트 다 있고요. 자, 초지대교는 이 주택에서 약 한 팔 분 거리에 있을 거고, 그리고 오늘 수정 언니가 소개시켜드릴 주택이 바로 이 주택입니다. 자, 이 주택은요, 어, 야산 아래 남동향 집으로 앞에 시야가 탁 트여 있고요. 그리고 정말 고급 전원주택단지로 형성된 곳에, 그리고 고즈넉한 마을에 자리 잡은, 어, 주택입니다. 신축 주택이에요. 애누리 없는 장사는 없어요. 자, 말만 잘하시면 수정 언니는 이 금액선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대지 평수는 백이십칠 평, 도로 이십오 평, 총 백오십이 평이고요. 건평은 일 층이 이십육 평, 이 층이 십 평, 총 삼십육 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준공된 따끈따끈한 신축 주택이에요. 자, 금액은 지금 사억 팔천이 나왔는데, 어, 제가 최선을 다해서 가격 조정을 좀 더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 주택 수정 언니를 한번 보러 가실까요? 큐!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Hey! It's too late to try to go contain it. A generation fueled by creation. We live lives on a small screen nation. We control the airwaves, no negotiation. I refuse to think we need saving.
Something good will come from creation. And when we think that the world is too anxious, we'll adapt, evolve, survive, and save it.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bluff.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자, 여기는 진짜 고즈넉한 마을에 어, 있는 신축 전원주택 단지예요. 자, 여기가 메인 도로입니다. 양 차량 교행이 가능한 널찍한 이 도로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수정언니가 안내해드릴 매물이 자, 요 주택입니다. 자, 산으로 이렇게 껴있고, 자, 여기가 봄이 되면 정말 이 상수리 나무하고 이 소나무하고 어우러지는 그 멋진 또 숲속, 자, 피톤치드가 가득한 그런 주택이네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어, 프랑스 마을에 온 느낌? 어, 약간 그런 컨셉으로 주택을 지으신 것 같아요. 자, 이쪽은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차량 한, 어, 한 세 대까지 될 수 있고요. 저 앞쪽 옆쪽으로는 또 텃밭이 있는데 저거 펜스 한 두 개만 떼시면 저기서 버섯 다 길러도 됩니다. 버섯이나. 그리고 어, 요 주택도 있습니다. 오셔갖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고르시면 돼요. 저쪽 주택도 있고. 그러면 이 주택 한번 수정언니가 쭉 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주택도 괜찮아요. 자, 구조하고 그리고 안에 어, 자재 이런 건 다 똑같아요. 자, 어떤 거를 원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오셔갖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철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어, 앞에는 이렇게 어, 그냥 일반 전원주택처럼 이렇게 데크가 이렇게 있고요. 앞에 또 이렇게 아치형 모양으로 해갖고 모양을 또 주셨어요. 그래갖고 어, 이쪽이 안방인데 비 하나도 안 맞게끔 이렇게 또 센스로 또 해놓으셨고, 어, 이렇게 매립등까지 다 해놓으셨네요. 여기 잔디 정원인데요. 잔디 정원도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이렇게 넓습니다. 길게. 그리고 이 잔디 정원도 이 정도 정도 되면 아이들이 뛰어놀고 반려견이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고, 그리고 텐트 치고 놀아도 되고 바베큐 파티할 공간 장소 충분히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텃밭입니다. 아니, 텃밭이 이렇게 이쁘게 잘 돼 있어. 자, 여기는 진짜 텃밭이 너무 잘 돼 있죠. <laughs> 야, 여기는 텃밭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텃밭이 싫으시면 이쪽 공간을 뭐 정자나 온실 하나 만드셔도 이 동네가 한눈에 보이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한번 카메라를 쭉 뻗어갖고 이게 이 산이 지금 이 집에서 다 보이는 곳입니다. 너무 괜찮죠? <laughs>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바로 옆이 산이에요. 이 산인데 여기서 밤나무하고 도토리만 주워도 어 여기 저 풍물시장 가서 장사해도 돼. 엄청나게 많, 많다고 하네요. 요거 하나 정도 띄면 이쪽에다가 버섯 길러도 되고, 자, 닭 길러도 되고, 그리고 이쪽에는 자그마한 창고를 하나 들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공간 충분하게 나오죠. 자, 건평은 삼십육 평이에요. 어, 일 층이 이십육 평, 이 층, 어, 십 평. 근데 집에 안에 들어가서 봤는데요. 너무 너무 웅장하고 괜찮더라고요. 자, 여기는 이제 거실, 거실 창문에서 이 야산을 볼 수 있게끔 픽스 창문을 이렇게 또 해놓으셨어요. 자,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뒤쪽으로 한번 쭉 가볼까요? 자, 이 뒤 공간도 내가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따라 틀려요. 자, 이쪽에다가도 이렇게 창고 하나 쫙 들이셔서 여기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이니까 여기다 잔짐들 다 보관하셔도 어, 무방할 것 같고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택 옆쪽으로 쭉 나와서, 자, 여기 공간도 괜찮아요. 이 공간에도 어, 우리만의 가족실을 하나 만드셔도 되고 데크로 다 연장해서, 자, 여기서 아이들이 텐트 치고 놀아도 됩니다. 그러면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주택 데크를 통해서 주택은 아우 이렇게 지금 보시게 되면 아유 이렇게 아치형 모양으로 이렇게 섬세하게 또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이 층에도 저렇게 테라스가 하나가 멋지게 있습니다. 한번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무 대문을 열고, 아우 문도 무거워. 자, 여기가 이제 전실인데요. 전실도 우측에 신발장이 이렇게 사 구짜리가 하나 있습니다. 널찍널찍한 전실이 여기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 화이트로 돼서 어, 뭐 아주 그냥 좋네. 아, 그리고 여기 들어왔는데 냄새가 좀 좋네요. 자, 이쪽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좌측부터 한번 보게 되면 좌측은 지금 거실하고 주방이 일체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우, 여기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이 픽스 창문도 아, 하나의 예술 작품이네. 자, 이쪽 부분이 거실인데요. 거실이 천장고가 겁나게 높아요. 어, 이렇게 오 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거실 이쪽이 저쪽 이 층 방에서 또 통유리창이 하나가 있어서 쫙 보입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아트월 부분인데 아트월 부분 세상에 이렇게 간접등 쭉 놓으셔갖고 제가 수정 언니가 지금 고개를 한참 들고 이렇게 촬영을 해드리는 거야. 어우, 웅장, 웅장해, 웅장해. 자, 이렇게 거실 부분이야, 이쪽이. 아우, 야, 테레비가 여기다 딱 놓으면 아주 그냥 어, 테레비 보는 그 재미도 쏠쏠할 것 같아.
그리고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어, 여기 와서 실제로 보시게 되면 저쪽 산 전경이 정말 끝내줍니다. 진짜 끝내줘요. 그리고 이쪽 부분이 거실, 주방, 주방이고요. 자, 이 층 한번 여기서 내려다 봐요. 찍어봐 드릴게요. 저게 지금 통유리창이 있어서 저기도 방이거든요. 저기서도 이, 이쪽 전경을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해서 이렇게 화이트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주셨고요. 인덕션 있고요. 아우, 주부님들이 동선이 되게 편하시겠어. 그리고 여기 냉장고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어, 여기는 이제 가전제품을 넣으라고 일 단, 이 단으로 높낮이를 좀 주셨어요. 이렇게. 그래갖고 여기는 세탁기, 김치냉장고, 냉장고 이렇게 딱 들어가셔도 되고, 들어가도 되고. 자, 이쪽은 앉아서 걸레 빨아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까 디켓으로 나가는 문, 이쪽 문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창고 하나 쫙 들이셔갖고 넓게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나가서 자, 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안방하고 작은 방이 있는데요. 자, 이쪽 부분은 안방이에요. 안방도 침대 놓고, 그리고 여기 남향하고 이렇게 동향으로 창문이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장이 하나가 딱 이렇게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딱 설치돼 있고, 아, 여기 또 욕실이 죽여줬어, 죽여줬어. 자, 여기 보면 욕실이 엄청 커요. 그래서 욕조가 하나가 딱 있고요. 화이트하고 이렇게, 어, 베이지 색깔로 해갖고 아주 그냥 이 컨셉을 잘 맞추셨습니다. 이쪽 욕실이 작지 않아요. 자, 몸이 피곤하고 노곤노곤 할 때 이 욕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은, 같습니다. 여기 안방 욕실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건너방이 여기가 이쪽으로 드레스룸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작은 방인데요. 자, 여기다가 그냥 요즘은 자녀분이랑 사시는 분들도 그다지 없어요. 자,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쫙 이용하시고, 그리고 이 층에도 또 방이 하나 있고 거실이 또 있고 욕실이 하나 있기 때문에, 자, 여기는 진짜 여기다가 드레스룸을 하나 딱 꾸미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아, 이 층 멀바우 계단으로 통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작은 거실이에요. 이 층. 이 층 작은 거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우, 여기다가 티테이블 하나 놓고, 아우, 여기 진짜 자녀분이 딱 쓰면 진짜 자녀분의 만의 공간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 층에서 또 내려다 보이는 이 거실 일 층 웅장하지 않습니까? 정말 웅, 웅장해요. 그리고 바로 여기가 또 방이에요. 방인데, 아, 여기 숲을 바라보게끔 와, 창문이 이렇게 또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 이쪽 부분이 지금 아까 제가 이야기해드렸던 통창 부분인데, 어, 여기가 진짜 액자 같아요. 이거 보세요. 액자야, 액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붙박이장이 이렇게 전면에 이렇게 있어요. 여기를 차라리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장이 되게 크고, 그리고 여기는 부부만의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욕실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욕실이 넓고 크고 저기 뒤에 산도 볼 수 있게끔 딱 해놓으셨다.
부부간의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자, 여기는 이 층 테라스예요. 자, 여기는 이 층 테라스. 이 층 테라스도 이렇게 아주 아치형 모양으로 해서 저기 바깥, 아우, 어떻게 저기 전경이 끝내준다. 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 층은 열 평이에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수정언니가 정리 한번 할까요? 자, 어떻게 수정언니가 안내해드린 매물 잘 보셨나요? 자, 여기는 진짜 숲과 함께 할 수 있는 피톤치드가 가득한 산 밑에 남동향 집이고요. 그리고 어, 무엇보다 접근성이 너무 좋고요. 생활 편리권도 너무 좋습니다. 어, 건강을 생각하고 나는 공기 좋은 데 와서 살고 싶다 그러면 딱 이 주택인 것 같아요. 자, 토지 평수 백오십이 평, 건평 삼십육 평입니다. 자, 금액은 지금 사억 팔천인데요. 어, 제가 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은 해서 가격 조정은 조금 더 할 테니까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전화 주세요. 어, 지금까지 수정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